아, 재밌다. 딱 제 스타일인 게 변화무쌍한 거. 너무 맛있어. 오늘도 비가 오고 어제도 비 오고, 아, 오늘은 이렇게 해가 떴네. 너무 좋아! 신난다! 아, 야, 이거 쑥떡 맛있겠다. 안녕하세요. 저 오늘 신났어요, 신났어. 설렘. 어, 네, 오늘은 김포 북변 오일장 시장에 왔는데요. 제가 시장에 오면 너무 행복해지는 이 표정 나오죠? 여기는 제가 좀 자주 오는 데가 있어요. 등갈비집 좀 자주 오고요. 그리고 만두집 자주 오고, 가시다 보면은 토스트집도 있거든요. 오늘 내가 지금 소개시켜 주고 싶은 집들이 너무 많은데 일단 한번 가보시죠. 가면서 제가 말씀드릴게요. 고고고고고. 요거 하나 먹고 갈까요? 이거 하나 드시고 가시죠. 아싸, 방금 나온 수제 어묵. 여기 즉석 어묵 전문점인데 바로 갓 만든 거를, 갓 반죽한 거를 바로 먹을 수 있어요. 줄 서 있다가. 나는 뭐 먹지? 어, 소세지도 맛있겠다. 소세지, 소세지. 아, 여기 봐봐. 여기 봐봐. 지금 나왔다. 지금 나왔다. 지금 나왔다. 지금 나왔다. 이모님, 요거, 요거 하나 먹을 수 있어요? 예, 예. 와, 맛있겠다. 이거 얼마죠, 그거? 이천오백 원. 오늘, 오늘 저 돈 준다고 하지 않았어요? 이거 얼마예요? 십만 원? 이야, 많이 주는데? 십만 원. 아, 현찰, 현찰. 안녕하세요. 네, 아, 아, 감사합니다. 네, 반갑습니다. 여기서 직접 이렇게 반죽하잖아. 이야, 청양고추 쫙 들어가고, 깻잎 쫙 들어가고. 기술이주? 오, 깻잎 새우 어묵. 자, 뿌려보겠습니다. 어? 서비스를 주셨다고? 아니, 이걸 서비스로 주시면 어떡해. <laughs> 이거 서비스로 주셨네? 아, 고맙습니다, 엄마. 엄마 감사합니다.
여기다 넣, 넣고 이따 편안할 때 먹어.
예. 예, 엄마 감사합니다. 아우. 아, 고맙습니다, 엄마. 아, 예, 감사합니다. 머스터드를 좀 한번 뿌릴까? 자, 뿌려서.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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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아이고, 아이고, 어머, 음! 아이스커피를 주신 이유가 있었네. 뜨거워서, 뜨거워서 죽을 뻔했어. 와, 진짜 맛있다. 바로 나온 거 진짜 맛있어. 엄마 갈게요. 예, 가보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아버지 갈게요. 감사합니다. 싱싱한 생선들도 많고. 대박. 대박. 샤인머스켓 지금 만 원이야. 세 송이에. 왜 이렇게 싸? 와, 레몬 오천 원. 실하네. 샤인머스켓 하나만 주십시오. 우와, 알배추 왜 이렇게 싸냐? 네. 야, 알배추 진짜 싸다. 알배추 세 개만 주세요. 그리고 우리 토스트 먹으러 가야 되는데, 자, 일로 오시죠. 일로 오세요. 일로 오세요. 빨리 오세요. 안녕하세요. 토스트 하나 주시죠. 야채, 기본 계란, 버터, 빵. 기본에 충실한 맛. 오, 아우, 맛있겠다. 고맙습니다.
요것도 좀 가져가세요.
예. 와, 진짜 맛있다. 진짜 맛있다. 아니, 뽀송뽀송한 느낌이 들면서, 야,
이래가지고 등갈비인지 뼈다귀인지 먹을 수 있겠어.
아니, 그러니까 이거 큰일 났네. 근데 시장에 왔으면 이걸 이렇게 이렇게 먹어봐야죠. 한 입 먹고 또 담아놨다가 또 먹고. 칼국수는 도저히 못 먹을 것 같고, 빈대떡 하나에다 막걸리 한 잔만 먹고 갈까요? 야, 이거 녹두 좀 먹어야 되는데. 빈대떡 하나만 주세요. 이야, 남았다. 아니, 근데 아직도 이만큼 남았어, 돈이. 아직 많이 남았다고. 십만 원 주셨는데 아직도 많이 남았습니다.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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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이렇게 흔든 다음에요. 하나, 둘, 셋 하면 마법 같은 일이 벌어집니다. 기포가 안 올라와요. 그죠? 네. 와, 진짜 시원하다. 이거 진짜 시원한 거 주셨네요. 네. 자, 드디어 나왔습니다. 숙주, 김치, 녹두 백 퍼센트, 고기. 이게 겉으로 보기에는 약간 감자전 같은 느낌이 있어요. 이렇게.
와, 와, 녹두가 엄청 많이 들어가 있어. 다이어트식이에요, 다이어트식. 제가 지금 다이어트 중입니다. 오늘 일주일에 딱 한 번 먹는 날 디데이로 잡았거든요. 너무 맛있다. 너무 행복해. 야, 근데 솔직히 너무 행복하다. <laughs> 여러분, 혼술은 김포 오일시장에서 하세요. 네, 가보겠습니다. 잘 먹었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아, 오징어. 야, 건어물. 한 근 줘보세요. 야, 이거는 맥주 안주로 기가 막히거든요, 여러분. 이제 마지막 메인으로 가겠습니다. 제가 진짜 좋아하는 데인데 등갈비 집이에요. 등갈비. 질이 좋아요. 한번 그 집으로 가보겠습니다. Let's go. 안녕하세요, 이모. 아유, 안녕하세요. 네, 여기 자주 오는데 나오고 싶어? 안 나오고 싶어? <laughs> 나오고 싶어? <laughs> 여기. 아무튼 뭐 등갈비 좀 줘봐요. 앉아요. <laughs> 여기가 소영이네 등갈비입니다. 야, 사실 여기는 밤에만 오던 집이었는데 정말 시원한 가을에 이렇게 바람을 쫙 맞으면서 맥주 한 잔에 촥 등갈비를 쫙 뜯었던 그 분위기로 먹는 집이거든요. 원육도 그렇고 좀 맛있다고 느껴서 이 집으로 좀 왔습니다. 고기가 왔네요. 자, 등갈비 보시면 알겠지만 딱 봐도 살 기가 막혀요. 초벌이 이렇게 돼서 나오기 때문에 숯향이 잘 입혀져서 충분하게 잘 구워져서 나와요. 그래서 살짝 데펴 먹는다 정도 하시면서, 자, 요렇게 딱 준비 세팅이 되면 바로 소스를 확인합니다. 소금, 그다음에 요건 매운 소스. 요건 매운 소스예요. 바로 준비합니다. 우리의 친구 맥주. 그래서 한 손에는 장갑, 한 손에는 맥주잔을 빨리 준비하세요. 그리고 이렇게 이건 다 익은 거기 때문에 살짝 한번 데펴주시고 옆으로 살짝 뒤집어서 옆에다 놔주세요. 이렇게 소금에다가 톡 톡 톡 찍어서 아우, 맛있겠죠? 난 등갈비를 너무 좋아하는데 고기가 좀 두툼하고 좀 담백하고 단단한 편이에요. 이유는 제가 한 잔 먹고 말씀드릴게요. 한 번, 한 번 먹고 말씀드릴게요. 너무 맛있다는 뜻이에요. 와, 와. 아니, 더 부드러워졌네. 와. 음. 아. 음. 아, 맛있다. 매콤한 소스는 약간 불닭 소스보다 조금 더 매워요. 음? 아, 알싸하다. 야, 이 정도. 음. 기본 소금 있고, 등갈비가 국내산으로는 조금 살이 덜 붙어 있는 게 많아요. 왜냐면 삼겹살이 많이 치중되어 있으니까. 대부분이 수입을 많이 하는데 핫한 게 프랑스가 있어요. 프랑스 중에서도 유명한 데들 많은데 여긴 코페를 씁니다. 중상급 고급이에요. 좀 단단하고 쫄깃쫄깃하면서도 육즙이 좀 많이 살아있어요. 특히나 잡내가 없을 수밖에 없는 건 숯창을 초벌해서 쫙 입혀주기 때문에 근막 제거하고 핏물 제거하고 알아봤더니 그렇더라고요. 그래서 이 집에 사람이 많아요. 막 줄 서 있어. 쟁일 많아. 아, 메추리 좀 주세요.
네. 아, 이게 메추리입니다, 여러분. 따다다다다다다다다단. 자, 구워볼게요. 자, 메추리! 사실 메추리도 다 익혀져서 나온 거예요. 맛은 치킨하고 똑같아요. 훨씬 더 쫄깃쫄깃하고 맛있습니다. 사실 메추리는 안 먹어본 사람은 있지만 한 번 먹었는데 안 먹, 못 먹는 사람은 없다. 이게 엄청 고소해요. 음! 뼈가 잘 으깨져요. 약간 오돌뼈 같은 느낌이라서 얼마든지 충분히 전체를 다 드실 수 있는데, 저는 원래 깨물어서 이렇게 전체를 다 먹기도 하는데, 음, 뼈가 그렇게 세지 않아요. 강하지 않아서. 이렇게 하고 맥주 한 잔, 한 입 먹고 맥주 한 잔. 와우. 메추리 먹어봤는데 여기에서 또 빠질 수 없죠. 곁들여서 먹어봐야 되는 게 비빔면, 비빔국수 하나 또 먹어봐야 돼요. 비빔국수 하나만 주세요, 이모님. 비빔국수 하나만 줘요. 자, 아이고. 이야. 여기에 보면 김치 들어가 있고요. 당근, 야채, 양배추. 음. 어, 참기름이야, 참기름. 참기름. 이 내가 볼 때는 이 양념 고추 소스가 또 한몫 하겠죠. 음! 와, 진짜 맛있다. 그래서 원래 여기에다가는 요 고기에다가 제가 좋아하는 거거든요. 요 호미 있잖아요. 홈에다가 이렇게 말아줘. 너무 맛있어. 와.
맞다. 여기 진짜 맛있는 건 해물전. 이모님, 해물파전 하나랑. Yes. 요 바삭함, 오징어, 파. 너무 맛있겠다. 비주얼 끝장이다. 와, 이거 뭐, 이거 뭐 말해 뭐해. 야, 알이 튼실튼실하고 크기도 커요. 자, 소주 먼저 준비해서 한 잔을 하세요. 그래서 물기 살짝 소스 묻혀가지고 음, 너무 고소해. 이 씹는 식감이 이렇게 쫄깃쫄깃한 수가 없다. 음, 이거지 이거. 해물파전도 많이 드세요. 맛있어요. 아, 딱 이 중에서 하나를, 한 점을 꼽으라고 하면 여기입니다. 끝자리. 아까 나왔던 요 간장 소스에다가, 아이고, 오늘은 여러분들과 함께 즐거운 시장 와봤습니다. 그동안 이, 일, 칠 날짜를 맞추지 못해가지고 오고 싶어도 못 왔던 저만의 한도가 풀린 날이어서 엄청 많이 먹어봤고 즐거운 시간이 되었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오늘도 맛있게 먹었습니다. 오늘 여기서 마무리할게요. 설렘 up! 설렘 up! 설렘 up! 안녕!
설렘온.